말씀 묵상 가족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1월 7일 목요일 죄의 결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창세기 3장 21절 말씀입니다. 인간의 그 역사에 죄가 들어온 그 모든 이 처음 이야기를 창세기 3장은 이렇게 마치고 있습니다. 그날 인간이 범죄하던 그날 그 금단의 열매를 먹는 그 행동이 얼마나 치명적이고 우리에게 엄청난 손해를 그리고 손실을 가져왔는지는 우리는 아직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는 본래 우리가 가졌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관을 씌워주셨던 그 특별한 영광과 존영을, 그리고 에덴 동산의 그 낙원의 영광을 우리는 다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 있어서 우리가 정말 죄로 말미암아 아담과 하와가 잃었던 그 실낙원의 그 모든 귀중한 이 삶이 얼마나 가치 있고 참 좋았는지 우리는 짐작해 볼 따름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모든 세계의 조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말씀하신 이 세상의 모든 조화는 흐트러지고 균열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그 관계. 여러분, 하나님처럼 되어 눈이 밝아지고 더 높은 차원으로 가서 뭔가 더 좋은 일이 있을 것이라고 추측했지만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을 때 우리는 맨 먼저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멀어진 것을 우리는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숨고, 또 아담은 하와에게 책임을 돌리고, 또 뱀이 인간의 원수가 되고, 뿐만 아니라 땅은 인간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아 이 땅에서 가시와 엉겅퀴를 낼 것이며, 그리고 인간이 누리던 그 이 고상한 삶은 곤두박질하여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이 관계의 어그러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그 관계, 그리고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 그리고 인간과 이 지구 환경 사이의 관계에 치명적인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그 방문과 하나님과의 만남을 즐거워하고 기뻐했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숨고 맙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이것은 아담이 어디에 있는지 그 어떤 위치를 몰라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아담이 지금 처한 이 죄인의 자리에 서 있는 그 아담을 스스로 자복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의 현실을 일깨우는 부르심을 주셨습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은 스스로 벗었음을 알고 당황해서 숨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정말 그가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될 것은 죄를 지었다는, 불순종했다는 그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죄의 결과 뒤에 자신의 불순종을 자신의 수치심 뒤에 숨기고자 노력했습니다. 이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다시 한번 풀어드리자면 죄의 결과에 대한 이 아담이 느끼는 그 의식은 죄 자체보다도 더 민감하고 예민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인간이 타락하자마자 하나님을 불순종하자마자 인간이 죄와 형벌 사이에 혼동을 겪는 모습을 우리는 여기서 목격합니다. 즉, 죄 그 자체보다도 죄의 그 결과에 우리는 민감하게 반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모든 사람들이 느끼고 있는 정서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반성도 하고 후회도 하지만 죄 그 자체에 대한 슬픔을 느끼는 일이 오늘 우리에게 부족한 그런 이유인 것입니다. 창세기 3장 10절부터 19절 사이에 진실 공방이 오갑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빛의 옷, 하늘의 빛의 두루마기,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에게 옷 입혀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환하고 광명하고 명쾌하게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늘의 빛이 우리에게서 떠나자 아담과 그리고 우리의 모든 아담의 후손들, 인간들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세상 속에서, 이 천연계 속에서 더 이상 하나님의 형상을, 품성을 우리는 찾아 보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아담이 가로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범죄한 모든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질문하신 것은 몰라서가 아니라 이 아담이 이 죄에 대한 자각을 일깨워 주고자 하나님께서 그렇게 물으신 것이죠. 그런데 아담의 대답은 자신의 이 곤욕스러움에 대한 우회적이고 회피적인 변명으로 오히려 하나님께 책임을 전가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여자 때문에 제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아담은 모든 하와의 불순종과 그 결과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고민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여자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하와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이 죄의 운명을 함께 하고자 함께 죽을 각오를 하고 선악과를 먹습니다. 여기까지 참 감동이죠. 그런데 아담이 하나님으로부터 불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그 관계가 깨어지자마자 오늘 이 우리의 이 마음이, 이 품성도 변화가 왔습니다. 그렇게 뜨거웠고 희생적이었던 아담은 자기 아내에 대해서 모든 책임을 떠넘기면서 냉담하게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그 여자가 이런 일을 유발했다라고 변명하게 됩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긴급 처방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긴급한 개입이 여기 필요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먼저 그들 아담과 하와의 모든 이 불순종하고 범죄한 그 상황을 하나님께서 정리하시고자 하신 것이 뭐냐면 심판하는 일이었습니다. 척결 심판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먼저 이런 일이 있느냐라고 오늘 우리가 사법적 그 어떤 절차처럼 인정신문을 먼저 하셨습니다. 그것이 창세기 3장 10절부터 19절 사이에 있는 이 주고받는 대화의 내용이죠. 아담도 하와도 사실은 부인하지 않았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자기도 모르게 남에게 이 책임을 전가하고 변명하고 핑계함으로 뒤집어 씌움으로 자기가 감당해야 할 이 불순종의 그 모든 원인을, 그 비난을 피하려고 그들은 노력했습니다. 본능적으로. 그렇지만 아담과 하와는, 여러분 여기서 참 주목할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회개는 전혀 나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회개하라. 그리하면 죄사함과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는 그런 이 메시지에 비교해 볼 때 아담과 하와는 회개하지 못했습니다.
하와는 일관되게 속았다라고 항의를 합니다. 아담은 어느 정도 자기가 이렇게 될 줄 알면서도 고의적으로 했다라는 그 의도성을 넌지시 인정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자주 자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될 줄 몰랐습니다. 라고 오늘 어떤 참 불행한 그 결과, 잘못에 대한 우리는 후회를 하죠. 그런데 아담은 이 창세기 3장을 읽어내려가 보면 아담은 하나님께서 미리 경고하신 그 명령과 모든 상황을 그는 통해서 알면서도 하와와 함께하기, 운명을 함께하기 위해서 그는 의도적인 불순종을 그는 감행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볼 때 우리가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내가 죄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 자체, 이 회개는 하나님의 은혜의 차원이라고 우리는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2장 4절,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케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로마서 2장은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이 우리를 회개로 이끌고 계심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3장 14절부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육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종신토록 흙을 먹을지니라. 하나님의 이 에덴에서 인간이 범죄한 그 사건을 하나님께서는 이 정리해 나가시는데 바로 이 판결을 내리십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한 나무 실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너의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창세기 3장 14절에서 19절 하나님께서는 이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함으로 이 죄인이 되었음을 그들에게 인정하는 신문을 마치시고 마침내 그들의 이 불순종의 상황을 판결하시는 신문을 진행하셨습니다. 불순종의 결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선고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책임을 인정하는 아담과 하와에게 마침내 그 모든 그들이 이 불순종 때문에 경험할 일들에 대해 자세히 설명합니다. 먼저 뱀은 저주를 받고 흙을 먹고 살며 여인에게 해모의 대상이 되고 머리에 치명상을 입게 될 것이다 라는 이 뱀의 그 운명에 대해서 판결하십니다. 이것은 바로 사탄의 이 최종적인 운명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언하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와는 해산의 큰 고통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리고 남편에게 이제는 동등할 것이 아니라 종속된 그런 이 입장에 설 것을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아담은 왕으로 살기보다는 양식을 위해 땀을 흘려 수고해야 하는 그런 삶을 살 것을 말씀하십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반역, 불순종의 결과로 그 자리에서 즉시 사형을 집행하지 않으셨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할 회복의 계획을 그때 발표하신 것이죠. 아담과 하와는 반역의 길로 계속 고집하고 나갈 것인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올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는 그 기회를 하나님께서 여기서 긴급하게 하나님께서 처방하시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말씀 묵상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오는 이 회복의 계획, 구원의 계획의 첫걸음은 바로 우리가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말씀 묵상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교회에 다니고 있으면서도 내게 왜 구주가 필요한지 정말 그것을 경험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 성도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복음은 그렇게 폭발적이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에게 이 죄, 얼마나 이 복음이 소중한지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지 못하고 자복하지 못할 때 그 가치를 알지 못하는 것이겠죠. 여러분, 인류의 미래를 보장하기 위해 다른 방법이 필요했습니다. 단순히 우리가 하나님 정말 잘못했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리가 그렇게 됐습니다. 라는 그 인정만으로는 이 문제는 해결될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나 그 결과는 치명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이 죄 문제를, 불순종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즉 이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다시 살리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발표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창세기 3장 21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옷을 얘기를 잘 하죠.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그냥 누드로 나체로 생활하도록 하신 것이 아닙니다. 빛의 옷, 나일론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양모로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빛으로 만든 이 영광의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서 떠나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생각나게 하고, 그리고 그 실체적인 구원의 경륜을 경험하도록 하나님께서 양을 잡아서 그것을 옷을 만들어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십니다. 여러분, 가죽 옷 입으려면 반드시 그 짐승이 죽어야 합니다. 양가죽 옷. 목사님, 그것이 양가죽이었는지 어떻게 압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 구원의 계획을 발표하시면서 아담의 그 모든 죄를 대신하여 대속물로 죽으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표상하는 짐승으로 하나님께서 양을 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창세기 4장부터 이 제사 문제가 가인과 아벨의 갈등의 상황으로 등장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자의 의로울 의자를 보면 양미자에 나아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옳다 할 수 있는 그 의, 의롭다 할 그 의라는 그 한자는 말 그대로 내가 양가죽을, 양을 뒤집어 쓰는 그런 형국인 것입니다. 두려움 없이 자신의 희생으로 구원을 약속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시기 전에 그들 앞에 놓여있는 삶의 힘든 노동과 타락 뒤에 따르는 극도의 이 지구 환경의 변화, 더위와 추위를 막아줄 보호막으로 하나님께서 이 가죽옷을 지어 입히십니다. 그리고 그 양가죽을, 양을 희생시키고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이때 바로 제사 제도에 대해서 그 아담과 하와에게 설명해 주십니다. 그 희생 제물이 상징하는 하나님의 아들, 즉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을 통해서 인간은 다시 이 에덴 동산으로 영생을 회복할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말씀 묵상 가족 여러분, 이때 하나님의 표정은 어땠을까요?
범죄한 아담과 하와를 못마땅해 하는 그런 표정이었을까요? 여러분, 자식이 죽을 병에 걸렸을 때 부모의 심정은 어떨까요? 단순히 속상해가지고 야단침으로 자기 감정을 해소하는 어리석은 부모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조금 사려 깊다는 부모가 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은 깊은 동정으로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자신을 희생하기로 바로 선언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범죄하자마자 죄의 이 결과는 너무나 신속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그 파괴적인 그 모든 죄의 후유증은 이 삶에 그대로 즉시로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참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주저함 없이 두려움 없이 머뭇거리지 않으시고 바로 우리를 창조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구속의 경륜을 우리를 위하여 선언하셨습니다. 회복의 프로그램, 회복의 진리를 하나님께서 선언하신 것입니다. 말씀 묵상 가족 여러분, 인간이 범죄했을 때 하나님은 어떤 표정으로 보았을까? 저는 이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베드로를 쳐다보신 예수님의 시선, 여러분 시대의 소망을 읽어볼 것 같으면 최종적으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한 베드로와 예수님의 시선이 마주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예수님의 시선은 어땠습니까? 아담과 하와의 그 실족과 불순종을 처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심정은 어땠을까? 말씀 묵상 가족 여러분, 이것은 좀 더 우리가 더 깊이 묵상해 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무서운 그 죄의 결과에서 피할 희망, 오직 예수님 안에 있음을 하나님은 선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다. 태초부터 모든 하나님의 법도가 생물에게 제정되었다. 그러나 죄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파괴하였고 그리하여 불화가 그 뒤를 따랐다. 죄악에 존속하는 한 고통과 사망은 불가피한 것이다. 다만 구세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죄의 저주를 짊어지셨기 때문에 인류는 자기 자신에게 닥쳐올 죄악의 무서운 결과에서 피할 희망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의 이 저주와 죄의 고통과 그리고 죄의 결과인 사망을 짊어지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를 상징하고 그분의 이 희생을 상징하는 옷을 지어 입히시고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을 떠나게 됩니다. 말씀 묵상 가족 여러분, 이 모든 상황을 처리하시는 하나님의 심정, 그리고 그분의 얼굴 표정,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각자가 묵상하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